57번 다음 그림과 같이 수직선 위에 두 점 루트 2하고 루트 3이 있다. ABC를 수직선 위에 나타낼 때 위치가 왼쪽인 점부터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작은 거부터 쓰라는 거죠. 자, A라는 것은 P와 Q를 더해서 2로 나눈 거니까 중간대는 여기 1대1로 내분하는 점이 있겠죠. 여기 A가 되겠습니다. 자, B는요. 여기 루트 2가 되고 루트 3인데 이렇게 X자를 우리 곱할 거잖아요. 이렇게 X 곱할 건데 얘는 1이 되고 2가 됐다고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은 요거 두 개 더하면 3분의 3분의 이렇게 해주면 뭐 X자 이렇게 이렇게 아무렇게 이렇게 해주면 2 루트 2 플러스 루트 3이죠. 요거랑 똑같죠. 몇 대 몇으로 내분한 겁니까? 1대 2로. 1대 여기가 한 칸이면은 여기는 2, 즉 3등분을 해서 이게 3등분을 해서요. 3등분을 해서요. 여기 3등분에 이거 다 더하면 3등분 한 곳에 한 칸이죠. 여기 한 칸 가는 거고 여기 Q에서는 두 칸 가는 거다. 여기가 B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C도 루트 2, 루트 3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곱해주면 3이 되고 여기가 1이죠. 그래서 요거 더한 것을 더한 다음에 이렇게 3 루트 3 루트 2, 루트 2, 3 루트 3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4로 나누는 거죠. 얘를 4로 나눕니다. 이렇게 4개로 나눈 것 중에 이렇게 4개로 나눠요. 요거를 여기는 3개, 하나, 둘, 3개로 나눴는데 이번에는 4개로 나눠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하나, 둘, 셋, 넷으로 나눈 다음에 A 쪽에서 3칸, P 쪽에서 3칸, 하나, 둘, 셋, Q 쪽에서는 한 칸, 여기가 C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순서는 B, A, C가 되겠습니다. 얘는 3대1로 내분하는 점, 얘는 1대1로 내분하는 점, 얘는 1대2로 내분하는 점이 되겠습니다.